히치.
꽉! 이 곰 녀석이
말을 할 수 있어?
아주 가끔 말한대.
맞아요. 아주 가끔 말.
그렇다면 잠깐만.
근데 아는 척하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다 들었어요?
네. 어디 갔어? 항복!
빙.
좋아요. 이제 이기셨으니까 지도 조각을 주겠습니다.
제가 드릴게요. 어디 보자. 자, 여기 지도 조각이고요. 이게 샘플입니다.
그럼 여기에다 붙이는 건가? 그냥 대고 있는 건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요.
붙이시면 됩니다.
이거 위치가 여기에요. 이 위치에다가 이렇게 네, 그럼 편집을 하고 제가 붙이고 오겠습니다.
짜잔, 내가 붙였어.
자세히 보시면 지금 좀 약간 모양이 이상하긴 한데 지금 확실히 입체로 붙어있죠? 좋아.
좋았어.
그럼 이제
야, 이제 얻었으니 다른 쪽으로 가보자.
다음. 그래. 그럼 잘 먹었습니다. 갈게요, 저희. 네.
와우.
진짜 잘랐다.
살펴가세요. 네.
네.
자, 이제 여기 차로 돌아가 볼까? 근데 렌즈 막 이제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닐까? 그렇게? 아니에요. 갑자기 언제 나오셨대? 네, 여기 이쪽 차는 마을 연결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은
어이, 이게 뭔 소리예요? 여기 주변에 무슨 화산이라도 있나?
그거는 비밀.
네.
가보세요. 미리 알려주면 재미없잖아요.
그 다음 마을은 뭐해? <laughs> 매정하시군. 자, 그럼 이제 이 크롱카를 타고 가자. 타 모두 찰컥. 찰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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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컥.
제일 좋아. 친구들 다 모여라. 언제나.
아, 역시! 잠깐만요. 전체적으로 따란따 물이다. 아! 너 뭐야? 아, 코코코코코코코 공. 잠깐만.
잠깐만, 근데 쟤네 공룡 아니야?
공룡 같은데, 그랑?
그럼 네 친구잖아.
그랑, 그랑.
너는 크롱.
그랑.
지금 크롱이 친구 만나서 신났나 보네. 크롱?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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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얘 근데 공룡 말을 뭐 하는지 알아듣겠니?
그랑, 그랑. 그랑, 진짜로 그랑?
뭐래?
<laughs> 여기에 재밌는 여기에 재밌는 풀떼기들이 있으니까 먹어보랜다 그랑. 진짜 대박이지.
잠깐만.
마침 두 번째 아버님이 징 징.
진짜 오랜만에 돌아오셨어.
장난감이니 오랜만에 들어오셨네. 하세요.
뽀로로 목소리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죠?
오.
못하면은 지금 편집해서 따로 교육해드릴게요.
그딴 거 필요 없거든요.
<laughs> 내거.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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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잠깐만. 루피야, 여기 서 있어봐. 잠깐만요. 이쪽 좀 캠해주세요.
야.
잠깐만. 시청자분한테 설명은 해드리자고, 설명은. 봐봐, 여기 이렇게 공룡이 있으면 이거 누르면 이렇게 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야, 크롱 도와줘!
공격을 화나게 하면 안 되지, 그랑.
아니 무슨 공룡어로 말하니까 알아듣기나 해야지.
그랑 그랑
그럼 나도 공룡한테 공룡어로 말하고 그럴까?
그랑 그랑
공룡 공룡
<laughs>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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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그럼 진짜로 그랑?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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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여기 아주 여기에 있잖냐, 그랑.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용암이다!
여기에 여기 풀들이 맛있으니까 꼭 먹어보랜다, 그랑. 엄청나지, 그랑.
야, 그딴 정보 말고 빨리 보물이 어디 있는지 말하란 말이야.
엄청나게 쓸모없는데. 일단 풀부터 먹어봐야겠다, 그럼.
아니 너 육식공룡 아니었냐?
그러니까.
<laughs> 그래.
<laughs> 어우, 근데.
그럼.
근데 곰은 잡식성이니까 풀 먹어도 되지 않나?
됐고.
크롱아, 변혁 좀 해봐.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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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 진짜로 그럼?
뭐래?
보물이 어디쯤에 있는지 안 된다, 그럼. 어디냐, 그럼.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하늘에서 용암이, 아니, 저기 위쪽에서 용암이 내리는지 좀 말해줘. 한번 말해줘.
그럼, 그럼. 이래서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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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진짜로 그럼? 보물 용암 속에 잠들어 있댄다 그럼.
잠깐만. 그렇다면 내가 온다 온다 온다. 이번 이쪽이다. 핑그르 뻥.
와!
잠깐만. 저기 지도 조각 같이 보이는 종이 쪼가리가 있어. 내가 가서 대표로 구해올. 어?
으아! 됐다, 틈이 났다.
이제
이야!
그렇다면 나는 이쪽으로 갈 거야.
나도 여기로 갈 거야.
안 돼.
아, 바보 같아서 그냥 여기로 올라가면 되잖아.
윙. 머리 맞았어. 잠깐만요. 좀 뒤로. 아, 이게 안 돼. 근데 잠깐만. 보물을 이렇게 쉽게 가져온다고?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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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가져왔네? 핑.
핑 핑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랑 그랑. 진짜야 그랑. 여긴 미션을 통과하지 않는 이상 가지고 오들은
뭐야, 그럼 우리 지금 헛고생으로 당한 거니요.
미션을 애들 알려준다 그랑.
그렇다고 봐도 돼.
저거 그랑 그랑 그랑. 아! 뭐라고 그랑?
메테오.
저 못생긴 여자들은 뭐라고? <laughs> 뭐라고 했어? 그럼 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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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오, 그렇지 그랑. 뭐라는 거야? 저 녀석도 되게 불량배처럼 생겼다고 했다 그랑. 빡!
잠깐만, 잠깐만, 크롱 지금 저 공룡이 가져오고 있는데?
안돼, 공룡하지마! 안돼, 하지마!
너는 전에 1편에 걔잖아.
뭐? 뭐라고? 처음 보는 애들인데.
아, 설마 또?
사촌.
아, 야! 야, 근데 너의 친척은 몇 명이니? 친척? 53명. <laughs> 뭐라고? 53명?
아, 내가 여기 미션을 하나 알려줄게.
뭔데?
달려가서 저 용암을 피하면 그냥 얻을 수 있어.
그건 내가 전문이지. 좋았어. 그럼 내가 뽀롱뽀롱 뽀로로 질주.
해봐. 나도 전문이다. 응?
성공했어. 이제 보물 조각을 내줘.
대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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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골.
내 배벽이 의지에 뽀로로를 했다고.
잠깐만요. 뽀로로. 잠깐만. 쥐?
자,
없어. 이럴 수가, 보물이 없어졌어.
보물이 없어.
잠깐만. 뭐야? 이럴 수가.
어?
에이,
말도 안 돼.
저 꼭대기에 가보.
잠깐만요. 두 번째 학원님, 이거는 보물을 좀 힘들게 얻을 재미가 있거든요. 어!
<clears throat> 자, 다시 알려줄게. 자, 지금 이렇게 보면 보물이 없지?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막 이렇게 가서 용암이 오는데 이걸 피해서 여기까지 딱 잡으면 여기서 빛이 날 거야. 그러면은
이거 그럼 점프 더 높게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구나.
호! 유포!
좋았어. 그럼 내가 도전해보도록 하겠.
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
오! 간다.
호유.
오!
<laughs>
이번엔 내가 구하고 말테요.
그냥 계속 그랑. 아, 알았다 그랑.
야!
얘들아, 트리케라톱스가 말하는데 좀 쉬엄쉬엄 해도 된다고 했다 그랑. 어차피 시간은 많으니.
우리는 빨리 보물 조각을 찾아가지고 이 끔찍하게 더운 곳을 빠져나가야지. 그럼 두 번째 아버님은 갑니다. 끄!
빙. 아, 여기 너무 힘들어.
잠깐만. 야, 잠깐만. 거기 서 있으면 여기로 가야지. 근데 지금 봐봐. 아, 그래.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더벅, 더벅, 더벅.
잠깐만. 잠깐만. 내가 엄청나게 좋은 생각이 났어. 얘들아, 일로 와봐. 작전회의다.
빡.
그럼. 그러니까 말이야. 저건
잠깐만, 그랑 너 어디 들어가냐, 그랑? 그랑.
내가 엄청나게 좋은 생각이 났어. 잠깐만.
아, 싫어. 알았다, 그랑. 싫어, 가라, 그랑.
아, 잠깐만. 잠깐만요. 이게 참고로 가상현실이에요. 봐봐. 예를 들면은 돌이 일단 뽀로로 어디 갔어?
뽀로로 여기. 아, 우와!
뽀로로는 머리가 단단하잖아, 헬멧 때문에.
그래. 어쩌라고.
그래가지고 네가 미끼가 돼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네가 빡 해가지고 너는 아무렇게 다치지도 않고 얘만 손상이 가겠지. 그리고 여기가, 그리고 포민 여기서 미리 대기하고 있어. 그리고 이게 이렇게 떨어지면서 여기를 밟으면 빡 하면서 이리 오면서 포비가 이렇게 던져져가지고 빡! 부딪혀서 깨지는 거지.
오. 그래서 그 사이에 우리가 이렇게 보물을
맞아. 그 사이가 아니라 어차피 이건 깨지니까 천천히 가도 돼.
그 사이에 그래서 보물을 가지고 온다.
한 번만 해보자.
좋았어. 해볼만한 작전이군.
자, 그러면 일단 미리 대기부터 하고 있어. 포비는 여기 있고 뽀로로는 여기서 점프할 준비.
잠깐만요. 근데 지금 화장실부터 갔다가 하자.
네.
됐어.
자, 그럼 한번 실행해보자. 그만해.
나 오줌 잘 지렸으. 아, 나 가면서 팬티 오줌을 지릴 뻔했어.
잠깐만. 쥐, 아, 쥐.
자, 그럼 내가 나갈게.
아, 잠깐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뭐 돼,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해서 가는 게 아니라 점프를 하는 거야. 봐봐. 봐, 실행한다. 쥐 하면 이게 빡 하겠지?
이요.
그럼 너는 날아가고 이게 여기 아래로 내려오면 쾅 하고 박으면 포비가 이렇게 해서 포비가 미사일에서 푸시 쨍그랑 하긴 했는데 또 생겼어!
아, 그렇게 하는 거라고?
응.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시 작전을 시행하자.
자, 그럼 네가 여기다가 놔.
간다. 준비.
아, 해.
시작!
시,
으아!
응? 빙? 고! 이럴 수가! 포비 미사일이 소용이 안 돼!
<laughs>
그렇다면 패티 미사일로 간다.
뭐?
아니야.
아, 잠깐 뭐라 그랬어?
해보긴 해봐야지. 자, 일단 뽀로로. 아, 그리고 일단 하는 그런,
근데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빨리 끝내야 된다.
아, 오늘은 그럼 안녕.
여기까지. 안녕.